도심의 빛이 꺼져가는 순간 도로 위에 새로운 아이콘이 모습을 드러낸다. 현대 그랜저 GN9 이천이십육. 세련된 실루엣과 미래적인 감각을 담아낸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프리미엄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한다. 전면부에 다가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담하게 뻗은 크롬 그릴과 매트릭스 패턴 엘이디 헤드램프다. 강렬하면서도 정교한 디자인은 빛의 각도에 따라 끊임없이 다른 표정을 만들어내며 도심과 자연 어디서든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낸다. 차체의 라인은 바람을 가르듯 매끄럽게 이어져 있으며 섬세한 곡선과 단단한 볼륨감이 조화를 이루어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닌 완벽한 균형미를 보여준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길게 뻗은 차체 비율이 한눈에 들어온다. 길고 낮은 루프라인은 쿠페의 우아함을 담아내면서도 대형 세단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았다. 크롬으로 마감된 인도 라인과 대담한 힐 디자인은 시각적인 완성도를 높이며 그랜저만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킨다. 후면부는 또 다른 세계를 연상케 한다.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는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는 어두운 밤 도로 위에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시그니처 실루엣을 완성한다. 중앙에 자리 잡은 지엔 구 레터링은 단순한 이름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상징처럼 빛난다. 세련된 범퍼와 크롬 디테일은 차의 품격을 더욱 높이며 보는 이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는다. 그러나 진정한 혁신은 실내에서 시작된다. 도어를 열고 들어서면 마치 프리미엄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감각적인 공간이 펼쳐진다. 넓게 이어진 와이드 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직관적이고 선명하게 제공한다. 터치 기반의 센터 콘솔은 단순함 속에 고급스러움을 담아내며 ambient light는 드라이빙 상황과 분위기에 따라 은은하게 변하며 감각적인 경험을 선사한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프리미엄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한다. 다이아몬드 스티치 패턴과 세심한 마감은 보는 이로 하여금 단번에 프리미엄의 가치를 느끼게 한다. 여기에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더해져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낮에는 햇살을, 밤에는 별빛을 실내로 끌어들인다. 그랜저 GN9 이천이십육은 단순히 아름답고 편안한 차가 아니다. 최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과 혁신적인 안전 기술이 결합되어 운전자는 언제 어디서든 자신감 있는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다. 정교한 반자율 주행 기능은 장거리 주행에서의 피로를 줄이고 첨단 센서와 카메라는 모든 상황을 감지하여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다. powertrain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이다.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전동화 기술이 결합되어 탁월한 퍼포먼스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킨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전달되는 매끄럽고 즉각적인 반응은 운전자에게 새로운 차원의 드라이빙 즐거움을 선사한다.
현대 그랜저 GN9 이천이십육. 이는 단순히 한 대의 자동차가 아니다. 미래의 이동성과 감각적 럭셔리를 동시에 담아낸 한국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다. 테슬라, BMW, 벤츠와 같은 글로벌 경쟁자들을 넘어설 도전의 아이콘. 이제 그랜저는 이름 그대로 다시 한번 위대한 도약을 준비한다.